아이고, 완전 이거 해봐 한 700m 정도 올라오니까 보라싸리가 완전히 널렸네, 널렸어. 여기 위에도 있고, 아주 이거 금방 해야죠. 딱 따기도 좋고 적당할 때. 여기도 이렇게 한 모대기 나왔고, 이렇게 쭉 와가지고 여기도 있고, 여기 이렇게. 이거 안 따면 금방 썩어버려 가지고 사람이 따서 먹어야 돼요. 딱 아주 똑같이 올라왔네. 시기적으로 이렇게 여기도 있고. 아이고, 완전히 금방 해야죠. 밭이네. 어이구, 어이구, 여기도 줄로 이렇게 올라 있고. 와, 완전 똑같은 시기에 올라왔나? 전부 다 똑같네. 저 위에도 있네. 아, 한가방 따게 생겼는데. 여기도 있고. 이렇게. 야, 이렇게 올라온 데는 처음 봤네. 한 군데서. 와, 대박입니다. 여기저기 나눠 먹어야죠. 와, 아주 싱싱하고 딱 좋은데.